주짓수랩 렛츠롤 김유하 선수, 김유하 선수 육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
화이트 어덜트 앱솔 김민규 선수, 이현구 선수 시작하겠습니다.
Nice!
Recovery 하자. 도는 거는 쉽다.
들어간다, 이 점 들어간다.
터틀, 터틀, 터틀. 그렇지. 밀어내면서. 그렇지. 끝까지, 끝까지. 엎드려, 엎드려. 무릎 꿇고 엎드려. 됐어, 됐어. 아무것도 아니야. 형과 집중해, 집중해. 상대 봐. 상대방이야. 훅 주면 안 돼.
슈퍼맨, 슈퍼맨.
배준호 선수, 김은성
사 점 들어갔다.
목 지키고, 목부터 지켜, 목부터.
선수, 김은성 선수, 김은성 선수,
목 지켜, 목 지켜.
김은성 선수,
너 choke 안 당하잖아. 그렇지. Recovery. 자, mount까지 주면 안 된다.
네,
자, 일단 점수는 뺏겼어. 우리 submission으로 가자, submission으로.
사 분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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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버텨, 버텨. 반대로 기울여, 기울여. 다리를, 다리로 같이 기울여. 그렇지.
김은성 선수. 네, 여기서 대기해 주시면 다음 경기예요.
다리 하나 먹자, 다리 하나 먹자. 자, 팔은 다치면 안 된다. 오케이.
오케이, 좋다.
우빠 쳐, 우빠, 우빠 칠 준비하고. 오케이. 아이고.
Submission에 의한 김민규 선수 승리입니다.
지금.